안녕하세요, 용키입니다. 오늘은 경산 공설시장에서 열리는 별지 야시장에 왔습니다. 입구에서부터 맛있는 냄새가 나네요. 이것저것 구경하다가 음식을 사들고 테이블 쪽으로 왔어요. 시장에는 많은 이야기가 있는 것 같아요. 사람들과 같이 어울려 무대를 감상하며 먹는 음식 맛은 가게 안에 앉아서 먹는 것보다 몇 배가 더 맛있었어요. 스티커 투어 이벤트도 있어요. 야시장 투어 후 받은 스티커를 투어 카드에다가 부착하고 본부석으로 go go! 다양한 경품들도 있으니 참여해보세요. 타로 부스도 있어서 운세를 보러 갔어요. 딱 맞아떨어지는 게 신기하더라고요. 별지랑 사진도 찍고 바이바이. 매주 금토 5월 19일부터 10월 28일까지 야시장에서 만나요.